TRUMP 대통령이 커스텐 닐슨 미 국토안보부 장관의 해임 소식을 트윗으로 전했습니다. 그 후임으로 케빈 맥앨리넌 세관 국경보호국 국장이 공백을 메우게 됩니다. 네, 그동안 닐슨 장관은 TRUMP 대통령의 이민 정책에 반해왔습니다. 이 불법 이민자 부모와 아동의 격리 조치뿐만 아니라 국경 폐쇄에도 반대했던 인물이 바로 닐슨 장관인데요. 자, 이처럼 TRUMP 대통령과 이민 문제에 있어 대립각을 세워왔기에 그의 장관 해임은 어느 정도 예견돼 있었습니다. 자, 닐슨 장관은 국경보호와 난민보호 지위 등의 현황과 관련해 가장 가혹했던 정책 일부를 반대해오면서 TRUMP 대통령 참모들과도 갈등을 빚어왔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닐슨 장관은 TRUMP 대통령의 트윗을 통해 자신의 해임 발표가 나오기 직전까지도 자신이 경질되거나 또는 물러나게 될 줄은 전혀 몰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로 지난 금요일에도 멕시코 국경지대 시찰에 다른 관료들과 함께하는 등 TRUMP 대통령의 곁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또 장관 교체 직전까지도 TRUMP 대통령과 백악관에서 회의를 가지기도 했지만 그 자리가 마지막이 된 것입니다. 한편 커스텐 닐슨 국토안보부 장관을 해임한 TRUMP 대통령은 그 후임으로 케빈 맥앨리넌 세관 국경보호국 국장이 공백을 메울 것임을 전했습니다.